성공하는 사람은 평범한 사람과는 분명한 차이가 있듯이 성공하는 영업 조직에도 뭔가 특별한 게 있을 것 같아요. 조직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어떤 원칙을 세워야 하나요?
영업은 시공을 초월한 일입니다. 내가 눈 떠 있는 시간이 일하는 시간이고 내가 속해 있는 공간이 일터입니다. 일하면서 놀고 놀면서 일합니다. 그래서 영업인은 자기 스스로 영업활동의 원칙을 세우고 지속적으로 지켜나가야 장기적으로 성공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영업조직의 매니저는 조직의 성공을 위해서 물러설 수 없는 분명한 원칙을 세워야 합니다. 함께 지키기로 한 출근 시간이나 일의 방식, 근무 태도 등이 이에 해당이 됩니다. 영업사원들은 힘들 때면은 매니저에게 투정도 하고 불만도 하고 핑계도 댑니다. 또 그들이 동료의식으로 뭉치면 매니저는 외롭습니다. 하지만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서도 마음이 약해져서 원칙을 깨트리면 안 됩니다. 위대한 CEO 엘리자베스 1세라는 책에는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. 예수님 말씀인 성경은 하나인데 듣는 사람마다 다 다르게 해석해서 여러 종파가 생겼다. CEO가 하는 말 역시 듣는 사람의 입장에 따라 다 다르게 받아들인다. 그러므로 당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것을 지속적으로 강조하라. 원칙은 지속적으로 강조해야 된다라는 뜻입니다. 그러면 영업조직에 물러설 수 없는 원칙은 과연 무엇일까요? 나는 정당성과 신뢰성이 여기에 해당된다고 생각합니다. 고객과의 약속이든 조직원들과의 약속이든 약속은 정당해야 하고 정당하게 맺은 약속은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. 물러설 수 없는 원칙은 다른 사람에게든 나 자신에게든 예외 없이 타협 없이 지켜져야 합니다. 조직의 기강은 성공조직의 기초공사와 같은 것임을 명심해야 합니다.
성공하는 조직의 원칙이 정당성과 신뢰성이라는 말씀이시죠. 이 두 가지를 생각을 하면서 우리 하석태TV를 시청해주시는 세일즈맨들도 이거를 기억하시면서 실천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